안녕하세요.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포천의 명소 담터 계곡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별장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도 포천시 관인면 삼율리에 위치한 마을로 펜션과 별장이 들어서 있는 멋진 마을입니다. 현재 회사 별장으로 직원들 휴양소로 사용한 별장으로 얼마 전에 올 리모델링 완료하였습니다. 주택의 앞으로는 청정 계곡이 흐르며 주변의 산이 주택을 병풍처럼 감싸 안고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오백이십구 제곱미터로 약 백육십 평이며 건물 연면적이 백십 점 칠삼 제곱미터로 약 삼십삼 점 사 평입니다. 법인 회사의 별장으로 사용 중이기에 정원관리가 살짝 미흡한 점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용 빈도가 낮기에 펜션으로도 활용하고자 바베큐 장소와 집기류 보관 간이 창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데크 공간 일부에는 텐트를 치고 놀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으며 비와 햇빛을 차단하는 어닝도 설치되어 있는 멋진 별장입니다. 새로운 주인장님이 오시면 보다 멋진 장소로 탈바꿈되는 곳입니다. 전에 내부 리모델링 완료하였으며 새로운 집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된 넉넉한 현관입니다. 일 층의 바닥 면적이 약 이십육 평으로 넓게 설계되어 있는 별장입니다. 일 층은 넓은 침실과 주방, 침실 두 개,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있는 모든 집기류를 포함한 매매이기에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포천 담터계곡 별장입니다.
주중에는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고 여름에는 민박 형식으로 수입도 가능한 곳이라 합니다. 직접 펜션을 하여도 부족함 없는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한 개인 게 조금 아쉽지만 세컨하우스용으로는 널찍합니다. 널찍한 일 층 침실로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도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냉장고, 각종 전자제품과 가구류 일체 이억 오천 매매가입니다. 이 층 공간입니다. 침실이 부족할 경우 이곳을 활용하거나 계절용품 또는 드레스룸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서울 강북 기준하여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 곳이며 휴양을 하고자 세컨하우스를 생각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본주택은 언제든지 방문 가능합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